자, 우리 모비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이고요. 열두 시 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 이제 초전도체 관련 기업 중에 또 하나로 엮여있는 모비스잖아요. 그죠? 오늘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신성 델타테크가 또 아주 오랜만에 십 퍼센트 넘는 강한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모비스인데요. 일단 뭐 단기간 이천팔백 원 선까지 하락을 하더니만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이 나와주는 지금 이런 모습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좀 길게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우하향 추세라고 봤을 때 일단 삼천오백 원 선까지 상승이 나와줘야 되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빠질 것이냐 돌파할 것이냐. 그래서 지금 삼천오백 원까지의 이 상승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작년 팔월, 구월 그리고 올해 일, 이월 이때 저-, 정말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었잖아요. 그죠? 이 초전도체 관련 이슈로, 그러니까 엘케이 나인틴 퀄텀 에너지 연구소 관련해서 이게 상온 초전도체가 맞냐 아니냐로 참 굉장히 뜨거웠었던, 네, 기억들을 여러분들이 다들 하고 계시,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앞으로 좀 꾸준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사실 이제 그동안에 상온 초전도체 계속 개발을 주장했던 미국의 교수가요, 결국은 해임됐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제 꿈이냐. 그러니까 아직 이 상온 초전도체, 이 초전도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아직까지는 좀 극저온에서 현상이 발생되는 지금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상온 일상생활의 이 온도에서 초전도 현상이 구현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개발만 사실 정말 성공한다면 정말 앞으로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미국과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초전도체 물질을 개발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금액을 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정말 엄청난 경제적인 효과를 가져오게 될 것이고, 이 상온 초전도체 개발 성공이 앞으로 이제 우리가 살아갈 이 미래의 모습도 충분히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전기 저항이 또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 어, 한번 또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모비스가 또 추가적으로 이 아이티이알 국제핵융합 실험 뭐 이런 부분인데, 인공태양에 대한 어떤 또 핵심 부품 개발과 조달에 또 이제 성공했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이 전 세계 핵융합 선도국들이 모여서 만드는 이 인공태양, 아, 태양도 아직까지 뭐 수명이 뭐 몇십억 년 남아 있기는 합니다만 결국은 나중에 뭐 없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아픈데, 이 인공태양의 핵심 부품을 성공적으로 제작해서 조달하는데 성공했다라고 합니다. 이십조 원 규모의 이 국제과학 프로젝트 국제핵융합 실험로 이 아이티이알의 중요한 소프트웨어 개발 수주를 했었고, 이 오백육십만 유로 규모의 초전도 코일 퀸치 검출용 고전압 신호처리 시스템 설계 및 제작 사업을 수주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담당한 핵심 부품 진공용기 섹터 제달, 제작 조달을 완료했다라고 하는 좀 이런 소식이 또 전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 선진 일곱 개국이 모여서 공동 개발 건설을 하고 있는 이 인공 태양 국제 핵융합 실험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모멘텀이 되어 줄 것이고, 이 핵융합이 태양 에너지의 원리인 만큼 지구에서 인공적으로 태양을 만들어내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인공태양 앞으로도 뭐 미래 시대에 있어서 뭐 아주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지금 또 예상이 되는 만큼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아직 뭐 상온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조금 너무 조금 먼 미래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는 너무 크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 엘케이 구십구가 워낙에 참 논란이 많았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앞으로 뭐 상온 초전도체 우리나라가 또 개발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엄청난 경제적 효과를 가져오게 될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추세를 좀 돌려 나갈 수 있는 좀 요런 추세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그래서 요 구간 안에서 요렇게 좀 왔다 갔다 하다가 한번 시세를 또 이렇게 폭발시킬 수 있을 것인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실시간 정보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렸습니다. 뭐 예수금이 없다, 예수금이 없다 하지 마시고요. 자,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종목 공유해 드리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 만드시고 예수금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자, 에스피소프트 오늘 시초가 매수와 매도가 칠천 원 요렇게 잡아드렸고, 전저점 오천사백육십 원 이탈 시 손절하셔라, 요렇게 이제 안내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잠깐 볼게요. 자, 에스피 소프트입니다. 오늘 시초가 영 점 일팔 퍼센트 오천육백칠십 원 요렇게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 장 시작 후에 뭐 갑자기 급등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꾸물꾸물 이렇게 올라가 줬죠. 그죠? 그래서 장중에 최고 몇 퍼센트까지 올라왔느냐, 이 보이시죠? 이십팔 점 구팔 퍼센트. 그러니까 천천히 매수를 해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금이 없다 없다 하지 마시고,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반드시 수익 만드시고, 정말 우리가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하는 종목들 꾸준하게 저가 매수해야 돼요. 그래서 단기 꾸준하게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오구삼팔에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니까요. 확인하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실시간 정보방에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세한 정보들과 내용들 실시간으로 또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김선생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실 분들 김선생이라고 좌측의 번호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내가 근데 손이 느려서 빠르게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드려도 느려서 못 하시는 분들 꽤나 계십니다. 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천천히 내가 잡아서 꾸준하게 우상향하면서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요 대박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요. 올해 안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올해가. 그죠? 대형 계약 분명하게 나와 줄 거라고 지금 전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 내용 확인한 거예요. 그리고 삼중 바닥 꾸준하게 앞으로 이제 우상향 가면서 충분히 세 배 그 이상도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 달까지만 진입이 가능한 거니까요. 반드시 잡으셔서 여러분들 반드시 대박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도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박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요 대박 종목 공유와 함께 실시간 또 정보방 같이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수익 종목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도 뭐 금요일 치고는 어, 장이 잘 올라와 주는 지금 이러한 모습이 전개가 되고 있으니까 한 주 잘 마무리 하시기 바라겠고, 일단은 뭐 다음 달 금리 인하가 사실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인데 한 차례 지금 쉬어갈 것이냐 아니면 추가적으로 인하를 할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또 이제 연말 뭐 산타 랠리 뭐 이런 것들도 결정이 될 어, 상황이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상법 개정 지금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법이라고 하는 게 진짜 이야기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회사, 그러니까 이사진들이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하는 건데 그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거는 주주를 위해서도 일을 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딱 요렇게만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장난질을 계속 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다 이거를 명시를 바꾼다고 하죠. 그래서 상법 개정, 공개 토론하자, 기업도 응해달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소액주주 보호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대기업 사장단들은 긴급 성명으로 상법 개정 멈춰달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 입맛대로 안 되니까 지금 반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 밸류업과도 엇박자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또 한번 마련을 해서 진짜 진행이 지지부진하다 그러면은 진짜 뭐 청원이라도 준비해 보려고 하니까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그동안에 진짜 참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어요. 그죠? 뭐 최대 이슈였던 이 금투세, 결국 이제 뭐 폐지로 가닥을 잡으면서 상법 개정까지 넘어가는 상황인데, 이 시간 동안에 정말 미국 주식으로 많이 넘어가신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워낙에 많아요. 유튜브 영상을 제가 어제 보다 보니까 칠십 대 이상 이제 어르신 한 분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우리나라 주식만 할 게 아니라 이 미국 주식 쪽에 투자할 필요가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나라 주식 투자했더니만 마이너스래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그런 말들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 가지 금투세 폐지, 공매도 제도 개선, 그리고 확실한 또 이 value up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법 개정까지 확실하게 잘 진행이 돼서 우리나라 못 올랐던 그동안의 이 증시를 다시 한번 이제 끌어올려야 돼요. 그죠? 남들 오를 때 정말 아무것도 오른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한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사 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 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이십오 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오구삼팔 삼공삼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삼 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이 분기 실리콘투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다섯 배, 엔캠 역시도 다섯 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세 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사백육십오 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십일월 팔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팔일부로 딱 일 주년이 됐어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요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아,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십일월 팔일. 보이시죠, 여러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십일월, 올해 십일월 팔일까지 무려 일곱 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사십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다섯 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칠만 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다섯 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